개방인데?
이게
<clears throat> 나 개방 내려간다.
어. 들린다.
돌았다. 레이더다, 레이더다. Scav가 이 시간에 벌써 scav가 젠되나.
어디? 쟤는 된다. 너 나간다.
나 2층 내려가 볼게 살짝.
같이 가자. 넘어갈게.
일단 안 보이고.
Hello, motherfucker.
Scav인데 이 새끼. 아, Scav다 이 새끼.
나 반대쪽 계단 내려가.
임마 돌았나 뭐고. 마크방 가볼까? 아, 내 이고닉 좀 썼다. 아, 이런 새끼한테 이고닉 쓰면 안 되는데. 마크방 가보자.
개랍다.
내려와서.
내려가고 있어. 1층.
바로 와, 바로 와.
아, 백마 <clears throat> 가자. 안 열렸다.
파밍이 됐네. 옷 파밍한 사람 없지?
어?
옷까지 파밍한 사람. 아, 옷까지가 아니고.
자, 맹구 이건 니 해라. 필터.
오호. Thank you.
아, dead scav. 아, dead scav 닫혀있다. 누구 있다. 빨리 뛰라. 내 올릴게. 니네 좀 뛰고 나면 올릴게.
어. 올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저
좆될 뻔.
어디 쌌노?
아니, 맹구 형이랑 X자로 지나쳐갔어, 이놈. 앞에 잡았어.
새끼 뭔데? 야,
아, 내다?
우리 서버실 앞에 차고 앞에 차고 앞에.
차고로 나올까?
아, 차고로 나온다 맹구. 아, 있다 있다.
있다, 쏜다.
니가 많나.
벙커, 아니, 우리 아니다. 이거 벙커 위인 것 같은데?
난리 났다. 벙커 위랑 저 끝쪽이랑 싸우는 것 같은데.
온다. 발소리.
오, 있다 있다 있다. 맹구 유저
뭐지?
Nice.
처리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유캐브.
팔이 뚫려 있어. 멋진.
야야, 저 앞에 앞에 왼쪽 저 지붕 저 빨간집 빨간집.
서서?
어, 반응 존나 빠르다. 유저 아님 레이더다. 빨간집 1층으로 들어갔다.
오, 뭐, 씨, 탄 존나 날라오노, 니는.
잘 쏜다 잘 쏜다 잘 쏜다. 전마들 레이더. 야, 레이더가 뭐고? 레이더인 것 같은데?
우리 바로 밑에 하나.
Nope.
야, 빨간집 3층에 레이더다.
빨리 와, 들어와.
오!
한 명. 영구 들어왔고.
아! 으아! 씨.
내 차관 소리 들리네.
야, 죽을 뻔했다. 배때기 나갈 뻔했다.
한 마리 컷.
아닌데, 레이드 아니다 이거 얘네들.
어, 아니네.
아, 야, 레이더. 아, 얘는 레이더 아닌데. 2층에 없다. 3층 바로 올라가.
나 밑에 지키고 있다. 뭐고 우리가
Scav인데. 아, 전부 다 scav다.
어, 다 scav다.
유캐브 뭐라 맹구. 이 유캐브들이 뭐 마이 파밍에 있거든.
어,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얘네들.
잠깐만.
누가 쏜고?
저 뭐고 약방 쪽에 쏜다. 약방 쪽. 아, 네, 좆됐네.
아이씨.
<laughs> 어, 없다 없다. 아, 여기 있네. 자스. VPO로 쌌다. 아, 개이들. 아, 뭐 이리 많노? 새끼 존나 많다. 나 뭐 존나 많이 먹었는데?
나가자. 나는 이제 꽉 찼다.
어, 나도.
나도 꽉 찼다.
다 했네.
간다. 저 새끼.
열었나, 열었나. <laughs> 여기다. <laughs> 모, 모스보. <laughs> 모스보.
아이씨, 새끼들 다 파밍했네.
<laughs>
일단 탁택 뽕은 뽑았다 이번 판에. 탁택이랑 올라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엄폐해라. 숨어라, 숨어라. 저 퀸 쪽에서 BT 총알 같은 거 날라갔거든. 못 열고.
나가자. 하지 말자.
어머.
나가라.
<laughs>
총알같이 뜁시다.
교전하지 마. 헤르메틱 입구로 가지 말고 저 뭐고? 지하에 있다 얘네. 이 헤르메틱 입구로 가보자. 레이더 저 누워있는 것 같다. 몇 마리 누워있네.
뭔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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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거기!
온나, 들어온나, 들어온나,
이거 분리해 분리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분리해 분리해.
들어온나, 들어온나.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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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아이씨, 탄이 없어가지고.
돌았나 정말.
그래, 들어와.
가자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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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내 지금 탄 없어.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아, 짜잔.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 공격 준비 완료.
짜잔. 내가 돌아왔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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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 개이득!
가자. 가자. 아, 개다.
개이득!